와, 여기 가마, 가마우지 같은데요. 가마우지 떼 같아요. 어마무시합니다. 여기는 건너편이 압구정 아파트고요. 야, 이렇게 많은 건 자, 처음 봅니다. 가마우지가 아니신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거의 오, 육백 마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중랑천이 한강하고 만나는 합, 합, 합류하는 곳이고요. 왼쪽에 보이는 게 서울숲이고요. 여기가 잠실 제이 롯데월드 오백오십오 미터 백이십삼 층이 안개 속에 보이네요. 압구정 아파트는 천구백육십칠 년 초인가 칠십 년 초에 만들어진 거고요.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저걸 한 거의 한 백 평으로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집값이 잡힐 걸, 잡히겠죠. 지금 아파트 운정권 들어와서 아파트 값이 두세 배 올랐고요. 어, 십억 하던 게 이십억, 뭐 이십억, 삼십억 합니다, 지금. 요거 압구정 아파트를 백 평으로 때려박아야 됩니다. 저 위쪽이, 어, 잠실 아파트, 어, 잠실 롯데, 제이 롯데월, 롯데타워가 있는 쪽이 상류고요. 이쪽이 하류 쪽입니다. 여기는 한강 자전거 길이고 저쪽이 옥수역입니다.